두 주일 앞으로 22대 총선이 다가왔습니다. 전국 일선청에서 경찰 또 선관위 자치단체와 협력해서 비상근무 체제를 유지하고 공정선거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민의를 왜곡하고 선거의 자유를 훼손하는 허위사실 공표, 또 흑색선전, 선거폭력에 엄정 대응해서 공정선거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민생 안정에 역행하는 물가 상승 문제입니다. 주거나 식품, 교육과 같은 국민의 일상과 직결되는 시장에서의 생활물가 교란과 같은 불공정 행위는 곧바로 국민의 또 서민의 민생 피해로 이어지는 중대범죄입니다. 공정위, 중소기업부, 조달청과 같은 유관기관과 협력해서 최대한 우리가 쓸 수 있는 리니언시와 같은 공격형 무기를 신속하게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최일선에서 말 그대로 몸던져 헌신하는 소방관, 경찰관에게 폭력을 휘두르는 행위는 단지 공무를 집행방해하는 것을 넘어서서 소방과 경찰의 보호를 받아야 하는 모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중대범죄입니다. 비단 소방대원뿐만 아니라 민생 현장에서 민원과 복지 업무를 담당하는 공직자들에 대해서 폭언과 폭행 범죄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고, 심지어는 악성 민원에 시달리던 공직자들의 안타까운 사정도 계속 발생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우리 공직자들이 자긍심을 갖고 국민을 섬기는 본연의 직무에 안전하게 전념할 수 있도록 이유 없이 공직자를 향해서 도를 넘는 폭언과 폭행을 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책임을 철저히 묻고 엄정하게 대응하기 바랍니다. 법대로 하자라는 말을 우리 법률가들이 들을 때도 선뜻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서의 법의 상식과 또 인정이 빠졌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배당된 건조한 사건 기록의 매 페이지마다 국민들의 땀과 눈물 또 고단한 삶이 각인되어 있다 하는 점을 잊지 마시고 법을 넘어서서 이치와 상식 또 인정과 사랑까지 판단 요소로 삼아주시기 바랍니다.
70년간 유지되어 왔던 형사사법 시스템이 법안 발의부터 공포까지 불과 18일 만에 정쟁의 결과물로 전락해서 소위 검수완박 입법이라고 하는 듣도 보도 못한 입법이 있었던 그런 참담한 시기를 다시 되돌아보게 됩니다. 이로 말미암아 적기 효율적으로 범죄에 대응해서 피해를 예방하고 피해자를 보호하여 공동체를 지키는 역할과 그 기능은 현저히 약화되는 결과를 초래해서 심지어 우리나라가 범죄자가 오고 싶어하는 나라로 전락한 것은 아닌가 하는 깊은 회의에 빠지게 됩니다. 형사사법 시스템을 정치적 유불리에 따라서 쉽게 고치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또 고치면 된다는 정쟁의 대상으로 전락시킨 그 누구도 국민의 피해에 책임을 지지 않았고 망가진 제도를 다시 복구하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우리 사법 시스템이 범죄 피해를 예방하고 범죄에 효과적으로 대응하지 못해서 억울한 피해자를 보호하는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게다가 심지어 범죄자에게 유리하도록 잘못 설계되어 있는 것은 아닌지 심각하게 살펴보고 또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지금껏 40개 일선청을 돌면서 밝고 힘차게 일하며 국민을 섬기는 검찰 구성원 한 명 한 명을 만날 때마다 든든한 마음을 갖게 되었고, 우리의 정성이 차곡차곡 쌓이면 결국 언 땅을 녹이고 새싹을 틔워 국민의 신뢰라는 꽃을 피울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용기를 갖고 이 어려움과 난관을 버티고 견디고 이겨낼 것을 요구하고 또 여러분이 그렇게 해주리라 기대하고 여러분을 믿습니다. 고맙습니다.